할렐루야. 시편 십구 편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본문은 표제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자 다윗은 태양의 영향 아래에 있는 하늘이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 것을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비유적 표현을 이용해 그를 깨우쳐주고 있는 여호와의 율법의 지배적 영향력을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 합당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삶의 완전한 정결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본 시편은 자기 반성의 결과를 낳게 한 하나님의 자연계시와 특별계시 모두를 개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계시와 특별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영광을 돌립니다. 창조와 성경에 나타난 여호와의 계시를 주의 깊게 묵상하는 것은 신자들에게 더 큰 경배와 새롭게 된 영적 헌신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계시에 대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외적 범죄에 대하여 자신을 지키는 한편 우리의 입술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우리의 마음이 성령의 지배를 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지배 속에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이 주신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로 오늘도 아름답게 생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